Good days never seem to last. I've been so hung up on the past. Think I forgot how to laugh. Damn. Pulling my shirt, biting my nails. Damn, my anxiety's giving me hell today.
어, 집에서 스킨케어랑 선크림까지는 바르고 왔어요. 제가 요즘에 피부과를 일주일에 한 번씩 꼭 다니거든요. 근데 진짜 그래서 피부가 좋았었는데 메이크업 영상 찍을 때 이렇게 턱드름이 난지 모르겠어요. 피부도 안 좋은데 메이크업 영상 찍지 말까 하다가 미루면 제가 메이크업 영상을 안 찍게 될 것 같아서 네, 오늘 마음 먹은 김에 찍고 싶어서 이런 상태에도 찍습니다. 일단 오늘 제가 요즘에 정말 잘하고 있는 겨울 데일리 메이크업 루틴대로 화장을 해볼게요. 이거는 트로이아르케 서울에스테틱 쿠션이고요. 저는 이거는 이십이 호를 씁니다. 컬러가 진짜 딱 잘 맞고 제가 스킨케어 제품을 여기 걸 다 쓰거든요. 요즘에는 제가 파운데이션을 아예 안 써요. 어차피 지워지니까 파운데이션을 꼭 해야 하는 생각도 있는데 제일 큰 이유는 그러니까 좀 피부가 좋아지다 보니까 굳이 막 두껍게 뭔가를 바르고 싶지 않은 느낌이 확 드는 거예요. 요즘에 진짜 그냥 이 쿠션만 바르고 제일 많이 나가요. 어디 중요한 데 갈 때도. 좀 촉촉한 느낌이란 말이에요. 이게 약간 스킨케어 쿠션이라서 피부에 별로 그렇게 막 부담되는 느낌도 없고 이렇게 좀 광이 나게 마무리되는데 커버력이 진짜 좋아요. 저의 사랑 맥 컨실러 팔레트. 이렇게 두 가지를 섞어서 커버할 부분만 되게 가볍게. 이거는 아워글래스 컨실러 브러쉬거든요. 눈 밑에 원래 이렇게 써주기 되게 좋은 브러쉬예요. 이렇게 손에 묻히면서 쓰기 싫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런 브러쉬로 컨실러 바르면은 가벼운 레이어로 발리면서 귀찮음도 좀 덜해지는 느낌이 있죠. 잠시만 입술이 너무 건조해가지고 일단 plumping lip 좀 발라줄게요. 좀 요즘에 주름이 좀 많이 생기는 느낌이 있어서 건조해가지고 요즘에는 처음에 바르는 걸로는 plumping 효과가 좀 들어가 있는 립을 써줘요. 이거는 HERA 샌슈얼 스파이시 누드 글로스 사백오십육 번이고요. 그러니까 색감이 딱 되게 겨울에 잘 어울리는 뭔가 체리빛 컬러예요. 화해지는 느낌이 있어서 음, 바르고 나서 나중에 립 바르기 전에 싹 지워주면은 입술이 조금은 도톰해 보이는 느낌도 있고 좋더라고요. 구찌 파우더 이거 팩트가 나왔는데 요거를 써줄게요. 파우더 중에 요렇게 퍼프가 같이 안 들어가 있는 제품들이 많거든요. 근데 요거는 요렇게 안쪽에 히든으로 요렇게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세 가지 같이 들어가 있는 팔레트가 있거든요. 요 애나더 스토리즈 엄청 큰 브러쉬가 있는데 이걸로 그냥 여기를 예전에는 이렇게 좀 뭔가 이렇게 얇은 브러쉬로 세세하게 브론저랑, 브론저나 쉐딩을 했다면 요즘에는 그냥 이렇게 크다랗게, 크다랗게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막 발라줍니다. 좀 대충대충 바르더라도 뭉칠 일은 별로 없어가지고 원래 제가 메이크업 영상을 손에 꼽을 정도로 올렸던 것 같거든요. 몇몇 구독자분들께서도 댓글을 남겨주신 게 메이크업 영상 이제 안 올리시냐고 그런 댓글들을 한 번씩 남겨주셨는데 사실 진짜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두 가지 이유인 것 같아요. 두 가지 이유인데 음, 정말 솔직하게 얘기를 드릴게요. <laughs> 다른 분들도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물론 환경에 따라 또 다르겠지만 저는 이제 집에서 이렇게 집, 사무실 이런 식으로만 거의 뭐 일을 하고 하다 보니까 뭐 행사도 없고 코로나 때문에 모든 환경이 다 바뀌었잖아요. 그러니까 만나도 정말 친한 사람들만 만나게 되고 하다 보니까 딱히 화장할 이벤트가 없는 것 같아요. 자연스럽게 영상을 찍을 때 뭐 하지? 어떤 걸 찍을까 계획을 할 때는 이제 내가 요즘에 관심이 많은 거, 요즘에 많이 봤던 거, 입는 거, 뭐 하는 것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담을 수밖에 없잖아요. 어, 브이로그도 그렇고. 근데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화장에 대한, 메이크업에 대한 아이디어나 생각들이 좀 많이 멀어진 것 같기는 해요. 그러니까 메이크업을 내가 많이 하는 것들을 다양하게 보여드려야 되겠다, 뭐 그렇게 아이디어가 나올 수도 있겠지만 제 머리에서는 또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메이크업 영상을 많이 안 찍은 것도 있고요. 두 번째 이유는 많은 분들이 저랑 비슷한 생각을 하시다 보니까 뭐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메이크업 영상에 대한 조회수가 조금 떨어지긴 해요. 다른 영상들보다. 아무래도 조회수는 반응이기 때문에 어, 이걸 올려봤자 많은 분들이 안 좋아하시나? 다른 분들은 좀 이걸 안 좋아하시나 라는 생각을 해서 저는 그래서 구독자분들이 좀 더 좋아하는 것들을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에 메이크업을 좀 덜 올리게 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올려도 뭐 Get Ready With Me 정도? 아니면 뭐 립 추천 영상 정도로 올렸던 것 같고, 제가 사실 원래도 뭐 다양하게 엄청 다양하게 뭐 메이크업 영상을 올린 사람은 아니지만 메이크업이 비중이 한 육십에 브이로그 삼십, 패션이 이십이었다면 이제는 완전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제가 예쁘게 더 잘 풀 수 있도록, 영상으로 많이 풀 수 있도록 저도 생각을 좀 많이 해봐야 되겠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하이라이터를 바를 건데 하이라이터는 요즘에 진짜 잘 안 쓰거든요. 근데 쓴다고 하면은 그냥 쓰리씨 예전에 나왔던 스트로빙 스킨 팔레트 여기 있어요. 요거 요 피치 컬러가 들어간 하이라이트랑 요 살짝 골드빛 샴페인 컬러 이렇게 두 가지를 섞어서 약간 블러셔처럼 좀 발라주거든요. 특히 이 피치 컬러가 골드랑 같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게 너무 예뻐가지고, 근데 그게 하이라이트 느낌도 나면서 되게 피부 결이 예뻐 보여요. 블러셔처럼도 바를 수 있게 이렇게 발라줍니다. 일단은 이렇게 발라주고 나중에 블러셔는 마지막에 발라주고요. 자주 쓰는, 진짜 자주 쓰는 팔레트가 웨이크메이크 무드 스타일러 노멀 브라운 일 호 제품이거든요. 저는 shimmer한 브라운 컬러를 되게 좋아하는데 이런 컬러도 있고 블러셔로도 쓸 수도 있고 이렇게 애교살 포인트 줄 수 있는 이런 살짝 glitter한 느낌도 있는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섀도우도 있고 daily로 요즘에 제일 많이 쓰고 있어서 이 팔레트를 오늘도 가져와 봤어요. 필리밀리의 이런 fluffy한 브러쉬가 있는데 이런 브러쉬로 이렇게 shading 컬러를 써가지고 이쪽을 좀 잡아주는 편이에요. 코 전체를 한다기보다는 그냥 약간 끝쪽이랑 위쪽 부분만, 그리고 남은 걸로 여기 그냥 눈 전체 외곽 쪽을 조금 이렇게 잡아줘요. 또 섞어서 깔아줄 거예요. 메이크업 영상에서 뭐 늘 보여드린 느낌이랑 비슷해요. 아몬드 컬러 이런 브라운빛인데 너무 진해지진 않게 이런 느낌으로 전체적으로 한 번 더 블렌딩을 해주고, 최근에 발견한 이게 블랙 브라운 펜 라이너거든요. 지베르니 펜 라이너인데 저는 눈꼬리 빼는 걸 진짜 중요시하게 <laughs> 생각하거든요. 꼭 꼬리를 빼주는 편인데 정교하고 얇게 이렇게 빼줄 때는 이런 펜 라이너가 훨씬 좋더라고요. 똑 따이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도 없고 해서 요즘에 제일 잘 쓰는, 마음에 든다, 자주 쓴다 했던 요거와 부분에 이렇게 좀 라인만 덧칠만 해줘요. 지금 under를 제가 까먹었다. under를 발라주는 거 까먹었다. 전체적으로 그냥 이렇게 발라줘요. 이 컬러를 그냥 손으로 해서 눈 윗부분에 살짝 이렇게 좀 높게 발라줘요. 이거는 완전 glitter가 아니라 좀 shimmer한 느낌이라서 그냥 눈두덩이에 약간 하이라이터 주듯이. 제가 여기가 좀 넓기 때문에 어, 뭔가 아이 메이크업을 해볼 수 있는 도화지 넓은 건 좋은데 자칫하면 좀 밋밋해 보일 수가 있어서 이렇게 음영을 준다던가 아니면 펄감으로 좀 입체감을 주는 게 중요하더라고요. 눈썹은 없는데 이것만 기니까 너무 웃기잖아요. <laughs> 그래서 눈썹을 이런 제가 잘 그리는 이 라인에 맞춰서 적당하게 길게 좀 그려주는 편인데 센스에서 나왔던 이 brow 제품들이 있어요. 근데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데 그 이유가 있어. 너무 너무너무 괜찮아요. brow shaper 같은 건데 brow shaper로 먼저 고정을 시켜주고 얘로 그냥 조금 조금씩 채워줄 때도 있고 뭐 순서가 바뀔 때도 많아요. 저는 오늘은 일단은 그냥 요거 스크류 브러쉬로 결을 정리를 해주고 눈썹은 제가 그냥 그려져 있는 이 느낌에 맞춰서 그냥 모양도 똑같이 그려주고 어, 딱히 두껍게 그린다거나 얇게 그리거나 모양을 완전 바꿔주거나 하는 것도 없어요. 비어있는 부분만 조금 더 채워주는 느낌? 길이만 좀 연장해주는 느낌으로 그려주고 있거든요. 요거는 라이트 브라운 컬러인데 저한테는 이 컬러가 제일 잘 맞았어요. 저는 앞부분이 조금 비어있어서, 그리고 여기 오른쪽 눈썹이랑 왼쪽 눈썹의 길이가 달라요. 그래서 여기 앞부분을 잘 채워줘야 돼요. 길이를 맞추는 느낌? 이렇게 이렇게.
I don't dare to feel.
대충 그리고 나서 이렇게 그냥 대충 일단 한번 그리고 나서 브로우 요거 shaper clear 컬러를 써요. 이렇게 그냥 투명한 막 마스카라 첫 번째 바르는 베이스 그 느낌처럼 제가 이런 제품들을 아주 다양하게 써봤지만은 이 제품이 고정이 좀 제일 자연스러우면서도 고정은 돼 있지만 뭔가 결 자체가 스크루 브러쉬로 그냥 한번 쓸어봤어. 약간 이 정도의 느낌으로 되는 느낌? 그냥 자연스러워요, 되게. 저는 좀 생얼로 나갈 때도 어, 브로우는 좀 힘을 주고 싶다 할 때는 이거 shaper만 쓰고 나가요. 굳이 뭐 펜슬까지 안 쓰더라도 눈썹이 이렇게 털이 이렇게 돼 있는 것보다 이렇게 돼 있으면 어, 얼굴 전체도 좀 리프팅되는 느낌도 음, 굉장히 오묘한 차이지만 있는 것 같아요. 속눈썹을 좀 찝어줄게요. 어, 마스카라도 요즘에 이거 지베르니, 지베르니 블랙 브라운 컬러로 써주고 있거든요. 이 컬러도 되게 브라운이랑 블랙이랑 아주 오묘하게 섞여 있어요. 고정력이 되게 좋더라고요. 요즘에 아이라이너나 마스카라는 지베르니 거 씁니다. 이거는 이렇게 하고 나서 이제 언더에는 마스카라는 하지 않고 저는 언더에 음영감을 좀 더 주고 싶을 때 점 찍어주듯이 이렇게 이렇게 찍어줍니다. 큰일 났다. 앞머리 이거 한 번 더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롤. 이거를 일단은 좀 이렇게 좀 막아주고 <laughs> 해주고, 이거는 올리브영에서 산 왕따시만한 아주 큰 롤입니다. 이렇게 그냥 한 뭐 드라이기나 이런 게 있으면 좋겠지만 그런 건 없으니까 일단은 이렇게 좀 두고, 제가 앞머리가 더듬이처럼만 한 번씩 있고 이렇게 조금 뭐 풀 뱅까지는 아니지만 많이 있는 거는 굉장히 오랜만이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앞머리에 좀 적응이 돼서 겨울이기도 하고 모르겠어요. 뭔가 앞머리가 있는 그 느낌이 좋아가지고 요즘에 하고 있는데 아, 일단 저는 아주 좋아요. 질리는 거 없이. 기르고 싶은 마음은 딱히 없고, 길러도 저는 완전 깐 것보다는 살짝 이렇게 뭔가 더듬이처럼 있는 거를 원래 좋아했어가지고 그렇게 내지 않을까 싶어요. <laughs> 네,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이제 뭐가 뭘 해야 되냐? 아, 립을 발라야죠. 립을 제가 좋아하는, 요즘에 자주 바르고 있는 립을 몇 가지 보여드릴게요. 아, 사실, 사실 취향이 그렇게 뭐 바뀌진 않았어요. 그냥 늘 저는 엠엘비비 컬러를 좋아하고 막 채도가 엄청 높은 컬러 이런 것보다는 음, 아무래도 없는 쪽을 좋아하고 늘 그렇게 지금 <laughs> 늘 그런 것들을 바르고 있는데, 일단은 제가 최근에 잘 바르고 있는 거 맥 멀 잇 오버. 이거는 파우더 키스로 나왔거든요. 한 번쯤은 무조-, 한 번쯤은 무조건 들어보셨을 그런 컬러예요. 이거 하나만 발라도 이쁘고 베이스로도 너무 이쁘고 너무 건조해지는데 하는 건 없어요. 이렇게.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웃기냐. 저는 이거는 색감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블러셔로도 한 번씩 발라줘요. 되게 비슷한 컬러인데 조금 더 오렌지 컬러를 주고 싶다 할 때는 이거 힌스 해치 아웃이라는 컬러를 써줘요. 멀 잇 오버가 이런 컬러라면 어, 되게 비슷한데 오렌지 톤이 좀 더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안쪽만 해가지고 섞어서 발라도 진짜 예뻐요. 오렌지 컬러를 한 방울 더 넣어주는 느낌? 레드 컬러를 바르고 싶어 할 때는 어, 맥 워크 워크 워크. 어, 발음이 너무 어렵다. 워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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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컬러를 발라줍니다. 파우더 키스 립들이 색감이 더 예쁜 것 같아요. 이 컬러거든요. 예쁘죠? 분홍색 레드 컬러인데 어, 저는 레드 컬러는 오렌지 톤의 레드보다는 아예 그냥 클래식한 레드 컬러를 되게 좋아해서 이런 컬러를 바릅니다. 제가 멀 잇 오버 이 컬러는 이거 무스 타입으로도 갖고 있거든요. 리퀴드 타입. 요거는 이게 훨씬 더 뽀송한 느낌이에요. 이게 좀 더 시어한 느낌? 오히려 파우더 키스는 조금 더 시어한 느낌도 있고 어떤 옷에든 잘 어울리고 어떤 메이크업이랑도 잘 어울리는 느낌이에요. 근데 오늘은 제가 요즘에 이런 컬러만 너무 많이 발라서 레드... 하, 오늘 앞머리가 망한 것 같은데? 요즘에 이 컬러를 너무 많이 발라서 오늘은 레드 컬러를 오랜만에 바르고 싶거든요. 블러셔는 어뮤즈 시나몬이라는 컬러 섞어 써줄게요. 베이지 컬러가 많이 들어간 오렌지 베이지 컬러? 그냥 넓게 넓게 이렇게 발라줍니다. 멀 잇 오버랑 컬러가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이렇게. 렌즈는 요즘에 제일 많이 끼는 건 요거예요. 라일리 로즈 원데이 카키 컬러. 제가 요즘에 잘하는 메이크업 루틴으로 루틴대로 이렇게 메이크업을 해봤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
I've crossed your street, then I saw your hips. Girl, you felt so real, I just couldn't heal. You've been there for such a long time, stuck in my head like a closed loop. I've been waiting for you a long time, and I'll do till you get it.
I don't care if I am a real loser.
Real loser,
You and me are just okay together.
okay together.
Everybody looks for a love like us.
Real, real love.
You and me are just in love forever.
Okay together.